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준비한 영상의 주제는 레인보우로보틱스 말고 로봇은 그냥 이 주식, 현대차 삼성 동시계약 체결, 조정 끝 반등 시작입니다 라는 주제로 영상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지금 최근 흔들리고 있는 주식시장 속에서 이 저점에서 잘만 공략을 해주면요, 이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을 만한 로봇 종목 하나를 딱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대차 그리고 이 삼성전자와 동시에 계약을 체결하면서 최근에 주가 반등이 조금 나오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저점에서 여러분들이 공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가지고 와봤고요. 영상 쭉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이 종목의 가격 전략까지 꼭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설명드리기 전에 뭐 부탁드려야 될까요? 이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이 좋아요 버튼까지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만약에 근데 구독 버튼이 조금 부담스럽다, 누르기 싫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럼 일단 괜찮으니까 그 옆에 좋아요 버튼 요거 하나만 먼저 부탁드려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요 댓글 좀, 좀 많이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댓글 하나가 제 힘이 되고 지금 기쁨이 됩니다. 그래서 이 좋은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릴게요. 자, 그럼 거두절미하고 바로 들어가서 뭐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지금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이 로봇 밀도가 현재 세계 일 위입니다. 전 세계 공장에 배치된 이 산업용 로봇이 빠른 속도로 증가를 하면서 로봇 밀도가 지금 칠 년 만에 두 배가 된 우리나라인 건데요. 특히나 지금 중국 같은 경우에 좀 고속 성장을 했죠. 근데 이 와중에도 한국이 계속해서 이 일 위를 현재 유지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 지금 노동당 일만 명당 지금 백육십이 대의 지금 로봇이 들어가는데 한국은 지금 뭐 거의 열 배, 열 배, 아홉 배, 열 배 되죠. 지금 천십이 대입니다. 그래서 세계 일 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평균치 대비해서 보면 지금 한 열 배 가까운 수치를 이렇게 보이고 있죠. 그래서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일만 명당 지금 사백칠십 대로 일본과 독일을 제치고 현재 이렇게 삼 위로 올라왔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대한민국이 이렇게 일 위 자리를 유지할 수 있었던 이런 이유가 뭐냐라고 하면은 바로 지금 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리고 현대차 그룹 덕분인 건데요. 이 자동차 산업 그리고 이 전자산업, 즉 반도체 부분 이런 거 덕분에 이 대한민국이 지금 세계 일 위 지금 로봇 밀도다, 이렇게 이런 구조가 가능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삼성전자라든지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이 반도체 생산 공정은요, 극도로 정밀한 작업이 요구되기 때문에 로봇이 지금 필수적이에요. 그래서 현대차, 기아차 같은 경우에도 이미 뭐 지금 오래전부터 뭐 용접이라든지 조립, 뭐 도장 공정에 대규모 지금 산업용 로봇을 투입시키기도 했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 로봇을 사용하는 게 현재 많은 겁니다. 여기에다가 지금 추가적으로 이 정부의 로봇 산업 발전 전략과 이 스마트 공장 보급 사업도 지금 밀접하게 지금 작용을 했고요. 그리고 지금 한국 제조업 같은 경우에는 이 중화공업 및 요 조립산업 중심이라서 이 자동화가 현재 필수적입니다. 따라서 지금 자연스럽게 전 세계 로봇 밀도 일 위를 한국이 이렇게 기록을 한 거죠.
이렇다 보니까 이 최근 변화하는 시장에 좀 민감하게 반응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건데요. 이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이 로봇의 지금 혁신을 이끌고 있지만 한국도 지금 테슬라 못지않게 지금 빠르게 따라가면서 이 변화에 함께 적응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로봇 전쟁 시작됐다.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올해 지금 휴머노이드 로봇 오천 대를 시작으로 해서 내년에는 지금 오만 대까지 이렇게 생산을 하겠다라고 하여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는 현재 테슬라고요. 그리고 지금 삼성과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이 로봇을 지금 적극적으로 도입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건데요. 이 삼성전자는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자회사로 편입하면서 이 휴머노이드 로봇 원천 기술 요 속도를 내면서 현재 연구 개발에 나섰습니다. 그리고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이 생산 공장에다가 이 휴머노이드 로봇을 이렇게 투입시킨다라고 하죠. 그래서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 인수 후에 이 휴머노이드 로봇을 이 생산 공장에 투입시키기 위한 이런 연구 개발을 계속해서 지속 중입니다. 그래서 이 주로 위험한 작업을 대신하는 이 로봇들이 앞으로 현재 많이 등장을 하게 될 것이고요. 그에 들어가는 부품 혹은 뭐 로봇을 움직이는 소프트웨어 이런 시스템 관련 기업들 함께 같이 로봇과 함께 성장할 것이라는 이러한 예상이 현재 많이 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올해는 본격적으로 지금 로봇 도입의 시작인 이런 해예요. 그래서 이 시작이라는 얘기는 본격적으로 지금 기업들이 준비를 끝 마쳤고 이 돈을 벌기 지금 시작할 때가 지금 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매출로서 증명될 만한 이런 타이밍이 진짜 다가오고 있음을 여러분들이 인지하실 필요가 있고요. 이런 변화 속에서 앞서 말씀드렸듯이 지금 한국의 로봇은 로봇 밀도 지금 현재 일 위 국가이기 때문에 이 한국 기업들 중에서도 이 매출 성장이 기대되는 기업들 꽤나 현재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이렇게 로봇이 많이 도입되면 도입될수록 지금 기업들의 매출이 다 올라갈 것으로 보여요. 이 로봇 기업들의 매출이 올라갈 것으로 현재 전망이 되는데, 당장 지금 이 돈을 버는 기업들이 어떤 기업들이 있냐, 지금 요거 너무 먼 얘기 아니냐, 돈을 벌려면 조금 먼 거 아니냐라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돈을 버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이 정말로 주목할 만한 기업이 있는데요. 이 뉴스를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잘 찾아보시면 그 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트럼프가 지금 이 관세를 부과해서 이 미국 본토 안에 지금 이렇게 투자를 하도록 지금 유도를 하고 있죠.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오는 지금 사월 이일에 이 상호 관세 요 발표 전에 뭐 반도체라든지 이런 개별 품목에 대한 관세를 먼저 부과할 수 있다라고 공표를 하면서 그동안에 지금 관망 기조를 유지해온 이 삼성전자라든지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국내 주요 기업들을 현재 비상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대놓고 지금 이 반도체 자동차 산업을 저격한 이유가 지금 있는 건데, 그 이유가 뭐냐? 이 미국 안에, 이 본토 안에 현재 투자하라고 하는 거예요, 트럼프가. 그래서 실제 지금 현대차 그룹이 사 년간 지금 이 삼십일조 원을 투자를 하게 되었습니다. 최근 기사죠. 그래서 관망 기조를 유지해온 지금 삼성전자라든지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본격적인 지금 성명문을 곧 내지 않을까라고 현재 생각이 듭니다. 현대차처럼. 자, 그러면 이 삼성이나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본격적인 미국에 지금 투자를 한다라고 한다면 꼭 생각해봐야 될 부분이 뭐냐면요, 생각보다 지금 미국의 인력 비용이 너무나도 비싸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이민자 정책 요게 시행에 들어감에 따라서 임금이 지금 더 올랐는데요. 어쩔 수 없이 지금 뭐 사람을 써야 되는 부분, 그런 거에는 뭐 사람을 써야겠지만 뭐 삼성전자라든지 에스케이하이닉스, 특히나 이 현대차 그룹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 진출할 때 반드시 좀 검토해야 될 게 뭐냐면 바로 지금 이 인력 요거를 줄일 수 있는 방법, 즉 이 물류 자동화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로봇이 필요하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특히나 지금 미국 시장에 공장을 만든다라고 한다면 이것이 정말 중요한 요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로봇이 중요한 요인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이렇게 물류 자동화로 인해서 이 매출이 지금 직접적으로 좀 늘 수 있을 만한 요 핵심 기업은 지금 누구냐? 요 부분이 가장 중요하겠죠. 왜 중요하냐? 어떤 종목인지 여러분들이 알아야, 우리가 알아야 좀 투자를 해서 이 수익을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그 기업이 지금 어떤 기업인지 이렇게 바로 말씀드리기 전에 요즘같이 흔들리고 갈 것 없는 시장 속에서 이 단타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서요. 우리 여러분들께 좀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보통 이 주식하시는 분들이 이 단타를 어렵게 느끼는 이유는 보통 이 종목 선정을 잘 못하기 때문인 건데요. 이 종목 선정에 대한 어려움 제가 좀 이렇게 해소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어떻게 해소를 시켜 드리려고 하냐면 제가 얼마 전부터 꾸준하게 운영을 하고 있는 요 백 퍼센트 무료 종가 베팅방에 여러분들을 초대를 해 드릴 건데요. 자, 이 백 퍼센트 무료 종가 베팅방에서는 매일 장마감 전에 이렇게 꾸준하게 두세 종목씩 종가 베팅 종목들 잡아드리면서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난번에 잡아드린 종목들은 시간 관계상 지금 넘어가고요. 가장 지금 최근이죠. 언제입니까? 이 삼월 이십칠일 목요일 날 지금 종가 베팅 잡아드린 온코닉 테라퓨틱스 그리고 라온피플 그리고 조비까지 이렇게 세 종목 정확하게 이렇게 삼월 이십칠일 종가 베팅 종목으로 장마감 전에 두 시 사십구 분, 두 시 오십 분경에 이렇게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요 종목들이 삼월 이십칠일 날 이렇게 종가 베팅 잡아드리고 나서 다음 거래일이죠. 다음 거래일 며칠입니까? 삼월 이십팔일 날 금요일 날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온코닉 테라퓨틱스 요 종목부터 정말로 지금 삼월 이십칠일 날 종가 베팅 잡아드리고 나서 다음 거래일 날 삼월 이십팔일 날 주가 상승이 나왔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온코닉 테라퓨틱스 요 종목이죠. 제가 언제 말씀드렸습니까? 이 삼월 이십칠일 목요일 날 지금 종가 베팅으로 잡아드렸죠. 그래서 종가 지금 얼마입니까? 만 칠천칠백십 원. 요때 이렇게 딱 잡아드리고 나서 다음 거래일 날 지금 주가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삼월 이십팔일 금요일 날 온코닉 테라퓨틱스 장중고가 지금 이만 오백 원, 약 십오 점 칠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 이렇게 나와 주었습니다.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그리고 제가 또 어떤 종목 말씀드렸죠? 삼월 이십칠일 종가 베팅 종목으로 라온피플 요 종목 정확하게 지금 두 시 오십 분경에 종가 베팅 종목으로 잡아드렸습니다. 그럼 요 종목도 마찬가지로 삼월 이십칠일 날 말씀드리고 나서 다음 거래일이죠. 이 삼월 이십팔일 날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정말로 상승 나왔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온피플 요 종목이죠. 제가 언제 말씀드렸습니까? 삼월 이십칠일 날 지금 종가 베팅 종목으로 잡아드렸죠. 그래서 종가 지금 얼마죠? 삼천팔백십오 원 이렇게 딱 잡아드리고 나서 다음 거래일 날 지금 윗꼬리 달면서 지금 장중 얼마까지 상승했습니까? 장중 고가 사천삼백오 원, 약 십이 점 팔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 이렇게 나와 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어떤 종목 말씀드렸죠? 어떤 종목 종가 베팅 잡아드렸습니까? 조비 요 종목 정확하게 삼월 이십칠일 종가 베팅 종목으로 두 시 오십일 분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요 종목도 정말로 주가 상승이 나왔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삼월 이십칠일 목요일날 지금 조비 요 종목 종가에 말씀드렸죠. 만 육백 원 이렇게 딱 말씀드리고 나서 다음 거래일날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이 장대 양봉 보이면서 지금 조비 요 종목 삼월 이십팔일 금요일날 장중고가 만 삼천삼백오십 원 약 이십오 점 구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 이렇게 나와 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못 믿으실까봐 지금 랜덤으로 한번 멈춰서 정말로 제가 종가 베팅 잡아드린 그 날짜에 주가 상승이 나왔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한번 멈출게요. 하나 둘 셋. 여기죠. 제가 언제 말씀드렸습니까? 이월 십칠일이죠. 이월 십칠일 날 지금 종가 베팅 종목으로 엠 팔십삼 요 종목 정확하게 잡아드렸습니다. 그럼 엠 팔십삼 요 종목도 마찬가지로 이월 십칠일 날 종가 베팅 잡아드리고 나서 지금 다음 거래일 날 어떻게 움직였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엠 팔십삼 지금 요 종목이죠. 자, 엠 팔십삼 지금 요 종목이죠. 제가 지금 언제 말씀드렸다고 했죠? 이월 십칠일 종가 베팅 종목으로 잡아드렸죠. 그럼 이월 십칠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월 십칠일이 지금 언제냐? 이월 십칠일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입니다. 이월 십칠일 지금 여기인데요. 엠 팔십삼 요 종목 제가 이월 십칠일 날 이렇게 종가 베팅 잡아드렸죠. 만 삼천팔백오십 원 잡아드리고 나서 다음 거래일 지금 며칠입니까? 이월 십팔일이죠. 이월 십팔일 날 엠 팔십삼 요 종목 장중고가 지금 얼마까지 올라갔습니까? 만 육천사백사십 원 약 십팔 점 칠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 이렇게 딱 나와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꾸준하게 잡아드리면서 매일같이 여러분들 수익 내리는 데 도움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 우리가 해야 하는 건 이 중장기 매매가 아니고요. 지금 단타 매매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계신 종목이 어떤 종목이 되었고 그냥 쭉 끌고 가는 건 지금 의미가 없다는 거죠. 따라서 지금 같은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종목을 쭉 잡아서 끌고 가는 건 이 성급한 판단입니다. 지금 금요일 같은 경우에도 시장이 개파락하면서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이 딱 나와 주었죠. 그래서 이 지금 같은 시장은 여러분들 제일 큰 리스크가 이렇게 변동성입니다. 당장 뭐 지수가 이렇게 오른다고 좋아할 것도 아니고요. 이렇게 내린다고 좋아할 것도 아닙니다. 위든 아래든 지수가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안 좋은 거고요. 지수가 지금 오르건 내리건 지금 매일 오르는 종목들은 이렇게 무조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그 가는 놈을 공략을 해서 짧게 수익 보고 빠져야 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전에 단타로 뭐 오 퍼센트 또는 뭐 십 퍼센트 또는 그 이상 챙길 종목들 제가 어디서 이 백 퍼센트 무료 종가 베팅방을 통해서 공유를 해드린다는 거고요. 자, 이런 식으로 매번 좋은 종목들 이렇게 종가 베팅방을 통해서 꾸준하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 많이 주십니다. 어떤 질문을 많이 주시냐? 저도 지금 이 종가 베팅방에 들어가고 싶습니다. 이거 지금 어떻게 해야 들어갈 수 있을까요? 라고 이렇게 질문들 많이 주시는 건데요. 자, 그럼 그 방법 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전부 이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다라는 건데요. 자, 번호 하나 잠깐 띄워드리겠습니다. 이쪽이죠. 공일공 육칠일팔 칠칠구삼 이쪽으로 지금 종가 베팅에 참여하고 싶다라고 이 참여라고 두 글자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 입장 링크 보내드리면서 입장 승인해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뭐 대신에 돈 받고 이러는 거 아니니까 대신에 채널 구독 버튼 안 누르셨다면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요 좋아요 버튼까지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신 다음에 이쪽 육칠일팔 칠칠구삼 이쪽으로 지금 참여라고 두 글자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기존 구독자이건 뭐 신규 구독자이건 지금 상관이 없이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뭐 밤늦게 보고 계시건 뭐 주말에 보시건 새벽에 보시건 지금 상관이 없이 지금 당장 방-, 영상 멈추시고 이쪽이죠. 육칠일팔 칠칠구삼 이쪽으로 지금 참여라고 두 글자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기셔서 이 백 퍼센트 무료 종가 베팅방에 여러분들 입장하셔서 도움받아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제가 뭐 돈 받는 거 이런 거 없이 입장 승인해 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 마음이 바뀌기 전에 이렇게 문자라도 한 통 딱 남겨놓는 게 이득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기신 다음에 여러분들 이렇게 입장하신 다음에 좋은 종목 쭉 매일같이 알아가시면서 여러분들 단타로 시드 불려 나가시는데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조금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이 삼성전자라든지 에스케이하이닉스, 이 현대차그룹의 물류 자동화로 인해서 이 로봇 도입으로 인해서 이 매출이 지금 직접적으로 늘 수 있을 만한 요 핵심 기업은 지금 누구냐, 요거를 지금 바로 말씀을 드리면요, 누굽니까? 이 클로봇이에요. 이 삼성과 지금 현대 같이 함께 일하고 있는 기업이 지금 클로봇입니다. 그래서 이 클로봇 같은 경우에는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이 제조 물류 로봇 사업 요 경쟁력 강화 엠오유를 현재 이렇게 체결을 했죠. 그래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 지금 휴머노이드를 처음 만든 기업이죠. 그래서 핵심 부품을 내재화하고 이렇게 하기도 했지만 이 대단한 기업이에요. 대단한 기업이지만요, 이 물류 자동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좀 독보적이라고 평가를 받지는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협업이 필요했고 이 클로봇과 이렇게 협업을 맺으면서 뭐 소프트웨어나 하드웨어 이런 부분에 대한 어느 정도 단점을 조금 보완을 하면서 현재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성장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클로봇이 이렇게 주목을 받는 거죠. 그런데 이 클로봇이 지금 삼성 레인보우 로보틱스 요 같이 하는 게 아닙니다. 요것만 하는 게 아니에요. 이 현대차와도 지금 직접 이렇게 계약을 맺었죠. 그래서 클로봇은 지금 현대차에 지금 십이 점 팔억 원 규모의 공급 계약을 이렇게 체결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대기업 고객사 확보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이 클로봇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확실히 이 반도체 분야, 이 자동차 분야까지 현재 꽉 잡고 있는 클로봇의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 로봇 기업들은 이 최근까지 지금 매출이 고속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 클로봇은 당장에 지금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이 매출 실적 이런 걸 더 올릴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클로봇을 위주로 여러분들이 관심 가져 지켜보신다면 훨씬 더 좋은 투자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매출 성장이 나올 만한 이런 가능성이 있는 기업들이 주가가 지금 더 빨리 잘 갈 거라고 현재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클로봇 잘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조금 아쉬운 점은요, 이 클로봇 지금 주가가 지금 싼 자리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클로봇의 지금 주가를 보시면 최근에 고점을 찍고 이렇게 조정을 받으면서 좀 이렇게 눌림목인데요. 최근에 반동을 나오려는 이렇게 움직임이 현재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지금 같은 자리에서 딱 공략을 하기에는 조금 고가권에 있는 그런 좀 분위기가 현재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곧 지금 사월 달부터 이 증시가 지금 이 하방 가능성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그 이유는 뭐 지난 영상에서 요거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사월에서 뭐 오월, 유월 요때 지금 눌-, 시장에 눌림목이 나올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그러면 이 클로봇도 마찬가지로 눌림목이 더 나오겠죠. 그렇다면 그 눌림목에서 여러분들이 요 클로봇을 지금 안 살 이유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미국 본토 안에 이미 투자를 해놓은 거기 때문에 미국이 지금 금리 인하를 또 한번 시작을 하고 미국 경제가 회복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며 결국에는 지금 미국발 수혜를 받는 기업들이 잘 갈 겁니다.
그래서 미국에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뭐 지금 삼성이라든지 아니면 지금 뭐 에스케이, 특히나 자동차는 현대차가 삼십일 조를 투자하면서 이렇게 확정이 났었죠. 그래서 자동차 분야에서도 함께 협업을 하면서 이 성장할 수 있는 요 클로봇 요 종목을 여러분들이 관심 가지고 잘 지켜보시며 좋을 거라고 현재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본격적인 공략은요, 육십일선 요 부분이죠. 요 부분이 지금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 만 사천 원 요 라인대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잘 모아가시면 좀 좋은 성적이 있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현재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가격 전략 같은 경우는 여러분 조금씩 변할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잘 보시고 클로봇 요 종목 한번 잘 공략해 보시면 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종목들도 물론 좋지만요, 지금 같은 시장에서 우리가 해야 하는 건 바로 이 단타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이 지금 어떤 종목이 되었고 그냥 쭉 보유하고 있는 건 의미가 없다는 거죠. 단 하나 확실한 건 뭐냐면 분명히 지금 같은 구간은 이 변동성이 많은 구간, 즉 이 위험한 구간이다라는 겁니다. 이런 시장에서 종목을 쭉 보유하고 있었다면 여러분들의 요 손실은 지금 상당히 커지셨을 거예요. 그래서 더더욱 단타로 지금 시드를 쌓아가는 게 중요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시장이 무난하게 매일같이 쭉 우상향을 해주면 참 좋겠지만요, 절대 그럴 수가 없다는 거 뭐 누구보다 잘 아실 겁니다. 이런 시장에서 어렵게 요 손실을 보면서 중장기적으로 쭉 끌고 가려고 하지 마세요. 이 오전에 짧게 집중하고 챙기면 되는 그런 시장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전에 단타로 이렇게 수익 챙길 종목들 너무나 지금 쉽게 찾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그 종목을 지금 어떻게 찾냐, 요게 지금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요거 지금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주식 고수들만 쓴다는 이 시간의 단일가에서 이 시초가부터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을 발굴을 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많은 종목들 중에서 지금 어떤 종목이죠? 이 파라텍 같은 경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파라텍 같은 경우 주가가 지금 어떻게 됐어요? 한번 눌러보시면 지금 파라텍 같은 경우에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음봉이긴 하지만 지금 장중에 몇 퍼센트 상승 나왔죠? 십오 점 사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이 이렇게 나왔고요. 그리고 또 지금 다른 종목이죠. 다른 종목 지금 어떻게 했습니까? 이 뱅크웨어 글로벌 요 종목 같은 경우 지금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요 종목 같은 경우에 지금 점상 나오면서 장중에 지금 십구 점 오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 이렇게 나와 주었죠. 그죠? 자, 그런데 시간에서 움직인 다른 종목들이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여기 보시면 이 지에스 글로벌 요 종목 같은 경우 지금 어떻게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에스 글로벌 요 종목 지금 어떻게 됐어요? 이 개파락하면서 장중에 지금 마이너스 이 점 육 퍼센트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 나와 주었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어떤 종목이죠? 디알텍 요 종목 지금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디알텍 요 종목 같은 경우에 지금 이렇게 음봉으로 지금 이렇게 장중에 마이너스 오 퍼센트까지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 딱 나와 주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사실 이렇게 시간의 단일가에서 움직인 종목들이 정말 많지만 정말로 주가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을 찾는다는 건 사실 조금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많은 종목들 중에서 높은 확률로 지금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만 매일 아침 장 시작 전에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면서 이 종목 선정에 대한 고민을 여러분들 해소를 시켜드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간의 장에서 이렇게 움직인 종목들 정말 많지만 정말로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 받으시는 방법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보고 계시는 거에 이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좋아요 버튼까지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신 다음에 이쪽이죠. 공일공 육칠일팔 칠칠구삼 이쪽으로 지금 시간외라고 이렇게 세 글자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며 제가 매일 아침 장 시작 전에 이렇게 시간외 단일가에서 뽑힌 요 급등 예상 종목들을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요. 지금 바로 육칠일팔 칠칠구삼 이쪽으로 시간외라고 문자 한 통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시간의 단일가에서 이 시초가부터 지금 급가 상승 예상되는 이런 종목들을 딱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종목 공유 받아보시고 바로 매수 안 하고 정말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이 주가 상승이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하시고 매매를 하셔도 상관이 없으니까요. 종목 공유 이렇게 한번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께 제가 뭐 돈 받고 이러는 거 아니니까 이 채널 구독 버튼 안 누르셨다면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추가적으로 좋아요까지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요. 이 주식하면서 뭘 버려야 됩니까? 버릴 게 딱 하나 있어요. 지금 같은 시장에서 지금 버려야 할 건 뭐냐면 여러분들의 이 조급함을 조금 버려야 됩니다. 이 조급함을 버려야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오늘 단타를 하는데 좀 지금 잘 안 돼서 내가 손절을 했다. 그러면 그 당일은 이 단타를 접고 여러분들 쉬셔야 되는 겁니다. 이 손실 본 거 지금 메꾸겠다고 다른 종목 또 들어갔다가 더 크게 물려버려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조급함을 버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매일 아침 종목 선정이 어려운 분들이 계시다면 이쪽 공일공 육칠일팔 칠칠구삼 이쪽으로 지금 시간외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며 이 종목 선정에 대한 고민은 조금 해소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종목 공유 받아보시고 바로 내가 매수 안 하고 정말로 이 종목들이 오르는지 확인을 하고 이 매매를 하셔도 상관이 없으니까요. 이 종목 공유 한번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까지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려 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